보지 말고 있어봐.
Red and green.
와, 이거 red and green. 네.
네, 너무 이뻐.
와, 이거, 이거는 딱 화분 하나로 딱 우리 선물해도 되고 좋겠다.
응. 그러니까.
응.
가져가세요. 선물할 사람 있으면.
네. 선물할 사람 많아요. 좀 솔직히 좀 아깝기도 하지만 또 선물을 하면 또 기분 좋잖아.
이게 빽빽하게 지금 이거.
아, 오, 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요거는, 요건 존바이솔. 존바이솔 위에 거하고 이거 같은 거예요.
오,
근데 이제 색상이, 색상이 조금 똑같은 거예요.
같은 종류? 같은 종류인데, 어, 이게, 이건 약간
같은 건데, 이거는 작년에 심어서 빨갛게.
새끼, 새끼, 새끼?
아니, 이게 아랫게.
아, 이게 더, 이게, 이게 더 오래된 거고, 이거는, 아, 빨갛게 된 게 오래된 거.
아랫게 늦게 심은 거. 오래된 게 빨갛게 된 거. 응, 한 해 늦게 심은 거.
음, 이거는 요즘 거. 아, 또 이렇구나. 존바이솔입니다. 이거는 홍학, 홍학.
이거는 캥거루예요.
딱 보니까 홍학. <laughs> 캥거루야?
캥, 캥거루, 캥거루.
캥거루야? 홍학 같은데 캥거루네, 색깔이.
응, 응.
이거는 그거, 보석, 보석, 보석.
붉은 가시호랑이.
보석, 붉은 가시호랑이.
아, 저기 아래 가위도 물어줘야 되는데.
이거는 흰거미줄인가?
그거는 벨벳, 벨벳.
벨벳이야?
응, 벨벳.
음. 아우.
홍학, 홍학 여거예요, 홍학 여거.
어, 홍학.
응, 홍학.
이게 홍학. 자, 이게 홍학입니다. 홍학. 그 다음에, 음.
요거는 브론즈고, 이거, 이거, 어, 요거는 그 피핀.
브론즈. 브론즈 또, 피핀.
피핀.
아, 이름표를 다 달았으면 좋겠어.
아, 근데 돌에 써놨더니 다 지워져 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홍, 이거는 홍학. 이거는 red and green.
아, 저건 솔방울이에요.
자,
Red and green하고 솔방울하고 너무 비슷하긴 한데, 예, 이건 솔방울.
아, 비슷한데, 음, 솔방울입니다. 근데, 야, 이것도 진짜 또, 와, 어쨌든 지금도 진짜 예쁘다.
요거는 지금 오전에 와서 찍어야 돼요, 오전에. 채송화가 너무 아주 빨갛게 활짝 폈어요.
음, 세상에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아, 풀이, 풀이 하나 있는데.
야, 아니, 뭐 심어놓으면 너무나 잘 돼. 근데 다른 분들은 심어놓으면 다 녹아버리고, 어떤 분은 뭐 돈도 엄청 많이 들여가지고 심었는데 다 죽어버린다고.
근데 웬만, 웬만하면은 안 죽는데.
근데, 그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 다 산, 이거는 블랙, 그거구만.
응, 블랙탑.
그지? 블랙탑, 블랙탑이 잘 생각이 안 나.
응, 블랙탑.
이게 기린 같아, 기린. 봐봐.
너무 이뻐.
내가 기린 같다고 했어.
음, 요거는
진짜 이쁘다. 블랙탑. 너무 이뻐요. 블랙탑입니다. 블랙탑. 이 영상은 칠월 삼일 촬영했습니다. 광주는 지금 무섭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모두 비 피해 없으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세상에 저기 홍학, 홍학이 쓰러져가지고 저기에서, 저기 아래, 아래에서 그때 겨울에 넘어갔어요, 항아리가.
아,
그래서 홍학이 여기에 쓰러져 있고, 미처 저기 아래도 쓰러져 있고, 거기서 꽃, 꽃, 꽃대가 다 올라왔어요, 꽃대가.
그래. 근데 다 거기서 꽃폈네. 와, 진짜 신기하다.
지금
신기합니다. 신기해. 홍학, 홍학 꽃대. 홍학 꽃대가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펴있어. 홍학 꽃대. 음. 저쪽 아래도 있고. 저쪽 아래. 이것도. <laughs>
아, 꽃잔디 추먹여.
신기하게 생겼다. <laughs> 참 신기하게 생겼다.
꽃잔디 추먹여 버리는
네, 홍합 꽃대입니다. 홍합 꽃대. 홍합 꽃대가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아니, 이거는
관리받아. 여기에 대신 이거는 브론즈. 브론즈예요.
브론즈?
네.
이게 홍학이구만.
이게 홍학이에요.
아, 또 꽃대 튼실하네. 봐봐, 봐봐.
응, 홍학이.
<laughs> 아, 꽃대 보세요. 꽃대, 꽃대. 꽃대. 너무 신기하다. 와, 튼실하게 생겼다. 튼실하게. <laughs> 너무 웃긴다. 내가 너무 개구진가? <laughs> 아, 음, 이거 저것도 홍학이잖아.
튼실합니다.
어,
홍학, 앞에는 홍학이고 저 꽃대는 갈리바다예요.
어, 꽃대는 갈리바다. 어, 예.
뒤에, 뒤에 갈리바다. 해가지고.
어, 이게, 이게, 이게 갈리바다. 갈리바다 꽃대입니다. 갈리바다. 갈리바다가 근데 왜 딱 꽃대가 생겨버렸대, 여기 와가지고.
아, 갈리바다가.
어? 남의 집에 와가지고 꽃대 생겨버렸네. 이 홍학집에 와가지고.
아니, 아니야. 갈리바다 저긴데 다 죽어서 내가 이쪽에 홍학을 심은 거예요.
응. 아, 원래는 갈리바다 집이었어.
원래, 원래 갈리바다 집이에요.
<laughs> 그랬구나. 원래 갈리바다였는데 죽어가지고, 응. 갈리바다였는데 홍학을 심었어요. 홍학을. 이것은 언니 뭐지?
이게 붉, 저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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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붉은, 붉은 가시호랑이에다가 red and green하고 막 다 섞여서 이게 솔방울, 솔방울, 솔방울하고.
Red and green? 소나, 아, 섞, 섞인 거야? 섞인 거. 솔방울. 응, 솔방울.
응, 솔방울.
그 다음에 이거는
붉은, 붉은 거미줄.
붉은 거미줄,
여기도 붉은 거미줄.
붉은 거미줄.
여기는 하트.
어, 좀 우리가 이렇게 좀 발음을 좀 똑똑히 하면 이렇게 자막 처리가 되는데, 어, 안 그러면 그 자막이 막 이상하게 나오더라고.
하트예요. 하트. 하트예요. 발음 연습을, 발음, 발음 연습을 잘해야
그래서 내가 일일이 써야 돼.
하트예요.
아, 진짜 이거, 아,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이것도 연정이에요. 연정인데, 조금, 음, 이게 조금 달게 심었더니 이렇게 잘 자라게 됐어요.
연정? 이거, 이거 연정? 아, 응, 음, 진짜 내년에는 연정이 엄청 많겠네.
좀 크게 크게. 아, 연정이 여기.
아니, 이것도 진짜 좋다, 이거.
그거, 그 red and green.
Red and green도 너무 좋네, 진짜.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삼사. 요거는, 이거는 저기, 턱시판.
이거, 이거. 이거, 그거. 턱시판?
턱시판.
꽃대 너무 길단 거?
너무 길어.
어, 길어도 이뻐.
판.
아, 턱시판. 턱시판. 턱시판 밭에도 엄청 이뻐, 밭에도.
그러니까.
기가 막혀, 밭에.
여기 연정은 아주, 응.
아, 아, 맙소사, oh my god.
이거, 이거, 이거 연정,
언제 이렇게, 와, 언제 이렇게 잘 자랐대?
이거 연정 떼서 뽑아서 팔았어요, 그냥.
와, 이거, 이거 언니 다, 다 뽑았어.
뽑아서 팔아야지.
이제 여기저기 분양합시다. 세상 이렇게 좋은 거 사람들이 많이 구입해가지고 다들 심어야지.
네.
물론 꽃도 너무너무 예쁘지만 꽃은 또 지잖아.
이거는 뭐 사계절, 사계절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계절 그냥 놔둬도 되고 또 바, 바쁘니까 그냥 놔둬도 되는데 살아있잖아. 꽃은 또 볼 때는 좋아도 아쉽게도 또 져버리잖아. 음, 진짜 연정 최고다, 최고. <gasps> 연정 최고. 와, 야, 정말 대단하다, 대단해.
저거 삼색이에요, 저쪽에 거는.
대단해. 이거, 이거, 이거 삼색.
네.
삼색 바위솔입니다. 삼색 바위솔. 진짜 관리 안 하고 며칠 동안 못 올라왔대요, 언니가. 근데도 이렇게 잘 자라있어, 세상에. 비 올 줄 알고 물도 많이 굶겼는데 비도 안 오고. 그래서 오늘 아, 숙자 이모가 와서 지금 바위솔들이 물을 먹고 있습니다. 시판.
커피파는 이거 이제, 아, 음.
저거를 잘라내도 뭐 옆에 옆에 뭐 자, 다, 다, 어머 어머 아까워라 세상에.
천재이모는 피기 전에 다 잘라내버려. 나는 근데 꽃을 피우기 위해서 이 사람, 이, 이 아이들도 얼마나, 어?
그래, 아니 그래, 그렇지. 얘네들도 꽃 피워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꽃 피운, 핀 다음에 보고, 보고 어차피 많이 있으니까 자구들이.
음, 그래.
아유, 저, 저 아래 물을 줘야 돼요.
아, 멀리도 가네, 멀리도. 응.
여기서, 여기서 서서 저기 아래 바위에 물 주고 있습니다.
멀리도 갑니다 지금. 음.
백두산 기린초.
백두산 기린초 예쁘다, 귀엽다. 겨울에 빨간 백두산 기린초.
이, 이게 흙이 영양분이 하나도 없고 조금 여기 건조하고 그래서 이게, 이게 잘 안 자라고 아주 아주 더디 자라고 있어요.
음. 아, 영양분은 뭐 할 수가 없잖아.
그 대신에 죽진 않아요. 어, 뭐 주는 사람은 주는데 일체에 나는 안 주니까.
자, 그러니까 우리는 주기가 고약하잖아.
응.
그냥 집에서 화분에다 심은 사람들은 줘도 되지. 이건 또, 이거 뭐야, 문어발도 아니고.
이거는 레인보우하고 아래는 저기 좀바이솔, 좀바이솔.
좀바위솔. 레인보우가 또 그렇게 자구를 다네.
응, 레인보우예요.
예쁘다.
응. 어우.
음.
이게 왕거미주라고 흰거미주라고 두 가지 심었는데, 흰거미주는 벌써 꽃대가
아, 큰 거는 왕거미줄이라고 하고, 조그만한 건 흰거미줄이라고 하고.
여기 왕거미주 두 가지 다른 거예요.
음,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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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심을 때는 뭐 확연히 달라서 심었는데 지금 거의 뭐,
몽골. 음.
뭐 이거 몽골이 아니고 하트입니다. 하트.
아, 하트.
네.
그 다음에 이게, 이게 그거다.
이게 벨벳.
그거, 벨벳.
응.
어떤 분은 또 벨벳 아니라고 하는데.
벨벳 말고 여기 그 아폴로 로즈라고 있어요.
응.
이게, 이게 비슷해요.
아, 비슷한 아폴로 글로즈.
아폴로 로즈. 응, 이게 아폴로 로즈.
응. 이게 벨벳. 진짜 꽃이 많이 폈네. 음, 꽃이 막, 아, 바닥에 꽃이 붙어있네. 벨벳입니다. 벨벳. 벨벳. 와, 꽃 많이 폈다, 벨벳.
아, 풀밭.
아, 일만 이천 번 금강산. 진짜 와서 직접 봅니다.
큰 걸음인데요. 이거 지금 이끼 작업을 또 해야 돼요.
어.
이끼.
어.
이끼 조금씩 보수 작업 해야 되는데, 어, 시간 내서 해야죠. 보수, 이거, 이끼.
아, 진짜, 진짜 언니.
요거.
진짜 일만 이천 번 같아.
어, 얘가 일만 이천 봉 갔다고.
금강산, 근데, 그러니까 사실 금강산 안 가봤거든?
나 가봤습니다. 금강산.
가봤어요?
가봤죠?
아, 그거 저기 하기 전에 갔구나.
그럼 이천구 년도에 갔나?
응, 맞아. 이제 우리도 가게 될 거야, 곧.
응, 이천구 년도인가?
음, 저거 언니 호랑이 발톱이지?
이건 호랑이 연결.
응, 이게.
아, 이거 턱시판 아주,
봐봐. 그거 물 주는 거 언니 갈았어?
이거, 이거 새로, 새로 갈았어요.
너무 싸지?
이거 뭐 몇천 원씩 하기도 하고, 조금 비싼 데도 있고, 싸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거, 이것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아.
쓰다, 써보면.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써봐도.
이거저거 다 써봐도. 아. 통통이요, 통통이.
어머, 통통이. 뭐야, 그거, 뭐 병아리가 앉아있는 것 같아.
통통이.
어, 돌판 화분이 병아리가 앉아있는 것 같아.
응. 이제 돌판은 무거워서, 아, 이제 힘에 딸려서 좀 가벼운 걸로 하기로 했어요.
응. 그래. 그래. 이제 그래야 또
응. 돌판은 이 정도, 이 정도만 해놓고,
판매하기도 좋지. 내년부터는 이제, 이제 여기 샘골 바위솔농원 셋째 이모가 시간이 있습니다. 내년부터는.
내년에는 시간이 있습니다.
오셔서, 오셔서 구경하시고, 또 분양도 해가시고, 체험도 하시고 그럽시다.
아, 오공국화.
응, 오공국화.
오공국화, 뭐.
그래, 엄청 이런 게 이쁘다. 드문드문 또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이쁘다. 응.
아, 풀이, 풀이.
이게 지금 그때 몇 포트인가 사다가 우리가 심었는데, 그러니까 만 원, 만 원 맞아.
만 원어치 심었는, 만 원어치.
나랑 같이 갔잖아.
응, 응, 만 원어치. 근데 이거 내년에는 이, 뽑아가지고 다 뿌리를 갈라서 심을 거예요.
어, 만 원 주고 사가지고, 어, 엄청, 어, 그러니까
응. 그것도 레드 아니, 이건 색상이 이상하네.
그래도 아니.
<laughs>
이거는 그거 있잖아. 몽골, 몽골 바위솔.
몽골바이솔.
몽골 바위솔 어디, 음,
몽골바이솔이 조금 물, 물을 안 줘가지고 약간, 음, 안 컸어요.
음, 안 컸네. 괜찮아요.
음.
또 금방 클 거니까.
그래서 집에서 살면서 하시는 분들은 저녁 늦게라도 줄 수가 있으니까 좋아요. 단독, 단독주택 이런 데서 밤에 막 열 시에도 나와서 주고, 물을.
그러니까 그래. 응.
그래서
저거, 저것이, 응.
이거, 아, 토시판.
이게, 이게 뭐야, 언니? 턱시판?
토시판, 이게 다, 다 잘라내고 다시, 잠깐만.
턱시판.